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편강입니다. 편강은 생강을 넣고 이렇게 과자처럼 만들어 가지고 차 마실 때나 그렇지 않으면 간식으로 좋거든요. 옛날에 궁중에서도 이 편강을 많이 만들었다 합니다. 오늘은 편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이제 뭐 본인들이 필요한 대로 하면 됩니다. 오늘은 생강이 500g이고요. 그 반이 250g이 설탕입니다. 그 다음에 소금은 한 두 꼬집 정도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편강을 만들려면은 생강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거든요. 씻어 가지고 껍질 벗기고 씻어서 준비하고 했는 거예요. 그러면은 편강은 잘라서 모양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예쁘게 그거 하는 게 좋아요. 짜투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잘라냈어요. 잘라냈다 이런 거는 생강청 할 때 쓰면 됩니다. 0.2 정도 썰면 되거든요. 모양이 나오게끔 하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 놓고요. 그러니까 이제 밑에는 좀 썰어 왔거든요. 이렇게 그거 예쁘게 잘랐거든요. 500g이에요. 500g. 그러면은 물에다가 한번 헹궈 볼게요. 네, 이렇게 물에 한번 헹궈. 생강의 전분을 좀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헹궈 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500g. 자, 두 번 정도 헹궜거든요. 짜투리 같은 거 넣어 놓으면 나중에 편강 해 놓으면 몇 개 나오니까 그런 건 다 버리세요. 자, 이렇게 두 번 씻어 놨거든요. 씻어 놨는 데다가 자, 한번 삶아 볼게요. 자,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넣을게요. 두 꼬집 정도 넣고, 자, 생강을 이렇게 삶아 봅니다. 한 5분 정도 삶아 주면 됩니다. 자, 뚜껑 덮어서 5분 정도 삶아 볼게요. 5분 됐거든요. 불 끌게요. 생강 삶았는 거 한번 건져 볼게요. 그리고 생강은 이렇게 예쁘게 썰어줘야 되거든요. 생강 삶은 건 버리지 말고 생강차로 드셔도 돼요. 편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건져내 놨거든요. 자, 처음에는 센 불 합니다. 팬에 하면 좋아요. 센 불 한번 해볼게요.
생강을 부어줍니다. 설탕 250g 넣어줍니다. 그 한 반 정도 넣으면 뭐 좀 설탕 적게 먹고 싶은 사람은 조금 덜 넣어도 괜찮고, 설탕 250g 부어가 이렇게 졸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생강에 물기가 있어 가지고 시럽이 됩니다. 이렇게 설탕이 녹을 때까지는 센 불 해주고요. 물기 한 반 정도 졸여질 때까지는 센 불 할게요. 그리고 센 불에 졸이다가 중약불에 낮춰 가지고 물기가 없게끔 졸여주면 되거든요. 졸여 볼게요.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잘 자란 거, 그 모양 안 되는 거는 버려보고 이렇게 모양 되도록 예쁘게 썰어줘야 돼요. 자, 약불에서 은근히 졸이거든요. 자, 이렇게가 약불에서 은근히 졸여줍니다. 물기가 다 날아가도 설탕만 남도록 졸여 볼게요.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조금 덜 졸여 가지고 그 다음에 체에 받쳐 가지고 설탕을 묻혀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오늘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수분이 없게끔 설탕만 남게끔 졸여주면 되거든요. 너무 얇게 썰어도 이렇게 하면 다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한 0.2 정도 하면 되거든요. 이제 됐거든요. 이제 이렇게 좀 덜 말라졌는 거는 내놓고 그거 말르면 됩니다. 바깥에서. 자, 이렇게 다 됐거든요. 자, 한번 담아 볼게요. 한번 이렇게 펼쳐 놔 볼게요. 잘 됐네요. 하얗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같으면은 요거를 조금 덜 졸이고 체에 받쳐가 흰 설탕을 위에 그거 묻히면 돼요. 그러면은 하얗게 됩니다. 요거는 여기서 다 그거 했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진하게 나오는데, 자, 그렇게 한번 담아 볼게요. 아우, 바삭바삭하게 잘 됐네. 너무 잘 됐다. 평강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